자, 오늘도 우리 미라클 목공학원 현장반 11일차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현장반 11일차입니다. 석고를 재단하는 거나 석고를 붙이는 일에 많이 능숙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직 사이즈를 재거나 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처럼 선배 목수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또 알려주고 배우고 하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목표요?
여기서 좀 더 퍼져서 그리고 여기 와서 얘가 하는 거는 좀 어려운 거고 자체는 짧으니까 좀 이렇게 떠다니는 좀 크게 붙여줘야 돼요.
자, 오늘은 마감날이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야간을 했습니다. 저희 때문에 우리 수강생도 덩달아 <laughs> 야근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야근입니다. 아이고, 밖은 어두워. 오늘도 야근. 아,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이고, 밤늦게 청소까지. 어쨌든 오늘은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아, 이렇게 필라테스, 좀 작은 평수의 필라테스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달았고요. 여기는 이제 탈의실, 뭐 여기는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창고? 자, 이렇게 마감 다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울, 간접 거울 거는 뭐 필라테스고요. 이렇게 젠다이도 마감이 됐습니다. 자, 감사합니다.